안녕하세요. 덕질의 완성입니다. 오늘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아크릴 공방에서 촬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저희 아크릴 공방에 어, 하나의 물건이 도착했는데 어, 이문의 박스, 아주 손바닥만한 작은 박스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 박스 안에 주인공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딱 열어보시면 예쁜 응원봉 키링. <laughs> 이제 제가 응원봉 케이스를 만들다 보니까 이 키링을 보관할 수 없냐는 의뢰가 많아가지고 음, 만들어 드린다고 했더니 이렇게 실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키링의 주인공은 어, 구 비스트 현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의 어, 키링 되겠고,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키링은 옛날 구 비스트 시절 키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현재 하이라이트의 응원봉은 한라봉이라고 해서 전구 모양의 응원봉을 공식 응원봉으로 가지고 있죠. 저희가 하이라이트의 응원봉도 공수를 해서 케이스를 만든 적이 있는데 사이트에 판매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음, 봐주시기 바라겠고, 그래서 이렇게 키링을 받았는데 예전에도 이 키링 케이스를 만들어 달라는 의뢰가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이거를 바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싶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세워질 수 있게 이렇게 응원봉이 뒤집어지면 보기 싫죠. 근데 키링은 고리가 이렇게 위쪽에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걸게 되면 당연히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데 요거를 바로 세워서 진열할 수 있는 방법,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음, 이거는 저희가 기존 응원봉 케이스 만들듯이 중간에 거치대를 끼우고 어, 요거를 세워서 진열할 수 있게끔 어, 제작을 할 거고, 그리고 이 박스도 같이 이렇게 옆에 세워서 진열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보면 어떨까 하고 이 응원봉 키링을 보내주신 고객님께 물어봤더니 어, 같이 진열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진열할 수 있는 케이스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면을 한번 음, 그려보고 레이저 가공을 해서 음, 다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도면을 그려보았습니다. 요 위에 있는 게 이제 일 단 케이스가 되겠고, 그리고 밑에 있는 게 어, 오른쪽에는 응원봉 키링이 들어가고 왼쪽에는 키링 박스가 들어가게끔 이렇게 도면을 그려보았어요. 그러면 도면대로의 가공은 이 든든한 레이저 분에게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작이 다 되는 대로 다시 소개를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일 단 케이스는 이런 모습으로 제작을 했는데 <laughs> 이게 생각보다 너무 앙증맞고 예쁩니다. 제 손바닥 크기만 하죠, 케이스가. 그래서 너무 작고 아담하고 귀여운 것 같고, 이렇게 응원봉 키링을 진열을 하면 더 예뻐 보이죠. <laughs> 너무 앙증맞고 귀엽네요. 그리고 나중에, 어, 양옆에 모서리 바를 다 조립한 다음에 이렇게 슬라이드를 딱 닫으시면 이렇게 예쁘게 진열이 되는 모습이 되겠고, 지금 아크릴이 조금 반투명해 보이는 이유는 보호 테이프를 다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단 케이스도 한번 볼까요? 짠! 이 단 케이스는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키링을, 키링은 왼쪽에 딱 꽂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상자는 그냥 넣으면 조금 균형이 안 맞을 것 같아서 이런 받침대를 만들었어요. 이 받침대 안에 끼워주시고 딱 맞게 끼워주시고 이렇게 넣으면 가운데 정렬이 되게끔 딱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어, 마찬가지로 나중에 슬라이드 문을 딱 닫아주시면 예쁜 키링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쁘죠? <laughs> 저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예뻐서, 어, 상품 등록을 <laughs> 해보려고 하는데, 어, 비스트의 응원봉 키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스튜디오로 가서 보호 테이프를 제거하고 예쁘게 사진 촬영도 하고, 그리고, 어, 지금은 가조립을 한 거고, 음, 조립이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위한 작업이죠. 스튜디오에 가서, 어, 제대로 한번 조립을 해서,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음, 기대가 되시는 우리 라이트 분들, 라이트는 하이라이트의 팬덤이죠. 라이트 분들은, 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색하네요, 아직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 스튜디오에서 뵐게요. 안녕.